최대값 최소값이랑 그냥 그래프를 그려봐야 되겠지. F'x는 6ax 제곱 6ax, 그래서 6ax로 묶으면 x 더하기 1, 0하고 마이너스 1에서 그 값을 갖네, 그지? 그래서 그림을 그려보면 0, 여기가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다. 그래서 얘는 증가, 감소, 증가 이렇게 되는데 마이너스 2부터 0까지니까 여기 그림 그릴 필요 없다는 얘기지. 마이너스 2가 여기쯤 있다고 치고 여기서부터 그림을 그려주는 거야. 그럼 이렇게 되니까 이건 무조건 최대가 되겠네. 마이너스 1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마이너스 2a, 3a, a 더하기 b가 되겠네. 그지? 이게 최대값 7이다 이런 얘기고, 최소값은 얘하고 마이너스 2하고 0을 대입해봐야 되는데 0 대입하면 b가 나오고 여기는 마이너스 2 대입해보자. 마이너스 16a, 12a 더하기 b니까 마이너스 4a 더하기 b가 돼. 그럼 얘하고 얘는 얘가 더 작지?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 3이란 얘기지. 마이너스 4a 더하기 b가 마이너스 3이다. 그래서 빼주면 5a는 10이 되고 a는 2, b는 5 이렇게 되겠네. 그지? 그래서 a하고 b 곱하면 14번이 되겠다.